When I see the beauty of a sunset's glory, amazing artistry across the evening sky. When I feel the mystery of a distant galaxy, it awes and humbles me to be loved by a God so high. What can I do but thank you? What can I do but give my life to you? Hallelujah, hallelujah. What can I do but praise you every day? Make everything I do a hallelujah, a hallelujah, hallelujah. When I hear the story of a God of mercy who shared humanity and suffered by our side, of the cross they nailed you to, that could not hold you. Now you're making all things new by the power of your risen life. What can I do but thank you? What can I do but give my life to you? Hallelujah, hallelujah. What can I do but praise you every day? Make
예수님 혹시 알고 계세요? 예수님을 경험, 계시다. 안녕하세요.
혹시 교회 다니세요?
아, 예전에 다녔는데
아, 혹시 그럼 예수님은 아시겠네요?
아, 많이 들었죠. 그리고 많이
아, 지금 안 믿으세요?
네, 지금은 안 믿어요.
혹시 예수님을 좀 경험해 본 적도 없어요?
아, 뭐 기도할 때도 있긴 한데
관심이 별로 없어.
뭐 계속 선생님 이야기하니까.
명찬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이 조금 다를 수가 있어. 혹시 어떻게 다른지 혹시 생각하는 게 있니?
나는 뭐 그냥 좋아하면 좋아하는 거 잘 모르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살려주신 그 사랑과 은혜가 너무 커서 이곳에 나와서 전하지 않을 수 없어서 나온 새파란 청년들입니다. 20대, 30대 청년들이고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오면서 어떤 말씀을 드릴까 되게 많이 고민했었는데, 사람이 저는 왜 외로운지, 왜 공허한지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됐어요. 우리는 더 좋은 대학에 가고 싶고, 더 좋은 직장에 가고 싶고, 더 많은 돈을 벌고 싶고, 그리고 더 좋은 집에 살고 싶고, 더 좋은 차를 사고 싶고, 이런 모든 것들이 저의 손에 주어진다면 저는 과연 만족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제가 최신형 핸드폰을 바꾸면서 이 만족이 진짜 한 달도 안 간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좋은 집인들, 좋은 차인들, 뭐 저의 만족을 얼마나 더 유지시켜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영적인 존재라서 이 영적인 갈급함을 반드시 채워야만 행복해질 수 있는데, 여러분의 갈급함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은 우리를 만드신 예수님 단 한 분뿐이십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 믿어보세요. 네. 예수님 믿으시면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갈급함이 해결됩니다.
네.
거짓말 아니에요. 한번 믿어보세요. 예수님 믿으시고 천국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예수 믿는 청년들입니다. 저희는 이 자리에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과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성경에서는 간단하고 아주 명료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사랑의 표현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죽어 마땅한 죄인으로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야 하는 목숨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은 우리 인간들이 말로 하는 사랑과는 차원이 달라서 한계가 없고 조건이 없습니다. 또 다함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세상이 말하는 어떤 외모나 어떤 기준이나 배경이나 우리 어떤 지식과 우리가 성품이 좋아야 한다거나 유머가 있어야 한다거나 그런 사랑의 조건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께로 돌아오시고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참 자유와 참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나 주를 찬양하리. 할렐루야. 주께 감사. 모든 영광, 그 모든 존귀, 그 모든 찬양 받으소서. 나 주를 찬양하리. 할렐루야. 주께 감사. 모든 영광, 그 모든 존귀, 그 모든 찬양 받으소서. 나 주를 찬양하리. 할렐루야. 주께 감사. 모든 영광, 그 모든 존귀, 그 모든 찬양 받으소서. 나 주를 찬양하리. 할렐루야. 주께 감사. 모든 영광, 그 모든 존귀, 그 모든 찬양 받으소서. 나 주를 찬양해.
Jesus, in your name we pray. Come and fill our hearts today. Lord, give us strength to live for you and glorify your name.